그래서 오늘은 이제 세 번째 시간 보시면 입찰장 모습과 주의사항 그리고 입찰표 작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 한 장씩 나눠드린 거 있죠? 기일 입찰표라고 된 거. 그게 이제 입찰 서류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법원에 가시면 거기다가 자기가 원하는 물건을 자기가 원하는 금액을 써서 낙찰을 받으면 되는 그런 용지입니다. 그걸 사용하는 용지. 이따 이제 말씀을 드릴 거고. 자, 이게 보시면 이게 이제 법원 경매 정보 사이트 그 홈페이지입니다. 대법원에서 무료로 이제 보여주는 경매 정보 사이트. 이거 한 번이라도 보신 분? 한 번이라도 보신 분 없어요?
처음 봤습니다.
처음 봤습니까? 자, 첫 메인 화면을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법원 경매 정보라고 돼 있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경매 물건들이 다 올라와 있는 거예요. 예, 보시면 여기 경매 물건 있죠? 이걸 누르면 물건 상세 검색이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걸 누르면, 검색을 누르면 이렇게 이제 물건들이 쭉 떠요. 경매 물건을 이렇게 찾는 거거든요. 근데 보면 여기가 서울중앙지법이라고 돼 있죠? 서울에 있는 법원이 몇 개 있을까요? 기초적으로. 한 개 땡.
지방법원이요?
법원이. 예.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서부, 뭐 남부, 이렇게
예. 서울에는 법원이 5개가 있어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근데 그 지역별로 동서남북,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중앙 하나, 동서남북, 동부, 서부, 남부, 북부 이렇게. 근데 그러면 광주 전남에는 법원이 몇 개 있을까요?
하나 있습니다.
광주 전남.
전남에 목포 있고 순천 있고 그런 것 같은데.
전남이요?
그러니까 전체 몇 개 있을까요? 전혀 모르겠죠.
자세히.
광주 전남에는 5개의 법원이 있어요. 광주에 지방법원이 하나 있고, 지원이 있죠. 이제 목포, 순천, 장흥, 해남 이렇게 법원이 있어요. 거기가 뭐 하는 데냐? 거기서 일반적인 형사나 민사 재판도 하지만 우리 경매 물건도 이렇게 입찰 법정을 열어서 하고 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들어가면 어떻게 생겼냐? 아까 저쪽, 이제 이쪽에서 본 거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면 법원이 쭉 있는 거고, 이렇게 들어오면 이게 출입문이 하나 있어요. 출입문이 있고, 이쪽으로 가면 여기가 집행관 사무실. 그리고 여기가 경매 법정이야. 입찰 법정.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출입문을 들어가면 이쪽이 화장실이고 이쪽으로 집행관 사무실 들어갈 수 있고 이쪽으로 들어가서 법정이 있는데, 지금 이 그림에서 보면 빨간색이 두 개가 있죠. 빨간색 두 개, 하나는 뭐예요? 밑에 거.
게시판.
게시판이죠.
예.
게시판에는 뭐가 있을까요?
뭐 오늘 입찰 공고 내용 같은 거.
게시판에는. 네. 여기 게시판에 빨간색으로 해놓은 이유는 여기를 꼭 확인하시라 그런 말씀입니다. 왜? 그날 나와 있는 물건의 그 사건 번호가 여기에 A4 용지로 해서 붙어 있어요. 한 두 개나 세 개 정도 똑같은 내용이. 그리고 한 두세 장 정도 이렇게 붙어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내가 입찰할 물건을 조사를 해가지고 입찰하러 갔는데 그날 이 물건이 없을 수가 있어. 그러니까 먼저 가서 이거를 먼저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이날 물건이 내 물건이 있나 없나. 그래서 빨간색으로 해놓은 거예요. 이걸 모르고 이렇게 입찰하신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 물건은 사건 설명을 할 때 사실은 어떻게 이 물건은 오늘 입찰하지 않습니다 하는데 그 말을 건성으로 듣거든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러면은 또 안 되겠죠. 귀한 시간 내서 갔는데. 그래서 미리 게시판에서 꼭 조사를 하셔야 되고, 들어가시면 이제 왼쪽에 이렇게 보면 컴퓨터가 놓여 있고 매각물건 명세서가 비치돼 있어요. 매각물건 명세서란 건 뭐냐면 자기가 입찰할 물건에 대한 내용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그날 오늘 예를 들어 오늘 날짜로 한다. 2월 9일 날 한다. 그러면 2월 9일 날 30건을 한다. 그러면 30건에 대한 내용이 여기 서류가 쫙 있어. 한 이렇게 두께가 되죠. 그 중에 자기 사건을 찾아서 보면 되는 겁니다. 근데 주의할 사항은 여기서 자기 사건을 쳐다보고 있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여기 법원에 남아있을까요? 다른 사람도 많이 있을까요? 다른 사람도 많이 있겠죠? 혹시 모르지만 누가 나하고 똑같은 물건을 쓸지 몰라. 그러니까 여기서 사실은 물건을 보는 건 아닙니다. 있지만. 그러면 이 물건을, 여기에 나와 있는 건 언제 보냐? 한 하루 전이나 이틀 전에 미리 가서 보는 거죠. 왜냐하면 저게 일주일 전에 비치를 해놓는 거니까. 근데 그거는 사실은 옛날 말이지. 인터넷이 발달하기 전에 말이죠. 근데 아직도 이렇게 그 법원에서는 진행을 하고 있어요. 아직 지금 어떻게, 아까 인터넷에서 대법원 경매정보 사이트에서도 보지만 내 유료 사이트에서도 내 물건을 미리 다 조사할 수 있죠. 그렇게 해서 가야 되죠. 컴퓨터로도 물론 사건 번호를 쳐서 볼 수 있지만 여기서 사건 번호를 쳐서 보면 어때요? 바보짓이겠죠? 다른 사람한테 나 이 물건 지금 입찰한다 하고 광고하고 있는 거니까. 그러면 안 되겠죠. 하지만 이렇게 구비는 돼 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의자가 쭉 놓여 있습니다. 의자가 놓여 있고, 여기서 이제 경매 입찰 진행석인데 여기서 이제 집행관이 그날 설명을 해줘요. 오늘은 어떤 물건을 어떻게 하겠다. 그리고 입찰의 방법은 어떻게 된다. 이 진행 방법을 쭉 이야기해 주거든요. 그거를 이제 한참 듣고 나서 그게 끝나면 이제 몇 시까지 입찰을 하라고 말씀을 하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서류를 배포받습니다. 입찰서를 배포받아서 나가서 알아서 이제 쓰는 건데, 아니면 여기서 입찰서 작성 장소죠. 양쪽에 한 3개씩 이렇게 배치가 됐을 거예요, 아마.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3개씩 돼 있는 거에 들어가서 거기서 써도 되고, 본인이. 그런 겁니다. 그래서 낙찰이 되고 나면 여기에 이제 앉아 있어, 나중에. 그래서 이제 뭔가 서류를 작성하고 이래요. 하여튼 지방법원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다. 네, 입찰은 이 아까 대법원 경매 정보 사이트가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 가지를 볼 수 있지만 아까 그런 물건도 직접 볼 수가 있지만 여기 경매 지식 있죠. 여기를 들어가면 경매 서식란에 들어가면 방금 받으신 거 있죠. 기일 입찰표. 그걸 한번 봐보시죠. 제가 여기서 다운받은 거예요. 예. 그렇게 생긴 겁니다. 이렇게 앞뒤로 이게 앞뒤로 이렇게 돼 있어요. 위임장하고 입찰표하고. 여기에 이제 작성을 하시는 겁니다. 오늘 중요한 건 여기서 이제 직접 한번 작성을 해보시는 거거든요. 기일 입찰표. 거기를 다 이제 펴보시죠. 자, 작성할 물건을 하나 찍어볼 건데 어떤 걸로 하면 좋을까요? 여러분들이 제일 관심 있는 게 뭐예요? 아파트. 예, 좋습니다. 아파트. 광주에 있는 아파트랄까요? 예, 광주에 있는 아파트. 자, 뭐 찍어볼까? 아무거나. 이거 찍어볼까요? 남구 행암동에 있는 브라운스톤 효천 101동 12층 1203호네요. 자, 이걸 한번 작성을 이제 직접 해보시는 겁니다. 자, 아까 그 나눠드린다는 게 뭐냐면 이거예요, 이거 이제. 제가 그거는 사본을 이제 빼드린 거고, 이렇게 봉투를 나눠드리고, 똑같은 기일 입찰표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보증금 넣는 봉투. 여기다 보증금을 넣고 이걸 작성해서 여기다 다 넣어서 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에 이제 사건 번호를 기재하게 돼요. 여기도 본인의 이름 써서 도장 찍게 돼요. 여기 사건 번호를 써가지고 남들 다 보게 이렇게 돌아다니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항상 잘 가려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기일 입찰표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직접.